세계 최초, 세계 최고, 세계 최대 아이템베이 스타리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소닉 팔 차 스타리그 삼십이 강의 최종전 경기, 변형태와 박수범 선수의 경기인데요. 예, 두 선수 뭐 아까 처음에 또 맞붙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예, 박수범 선수 입장에서 변형태 선수의 경기를 보면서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될지에 대한 생각을 좀 할 수 있었고, 변형태 선수는 손을 풀면서 지금 이 승을 하면서 또 예, 분위기를 탈 수 있었던 어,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최종전.
모르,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진짜.
<laughs> 예, 붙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선수들이 뭐 이제 박수범 선수가 조금 더 컨디션이 좋아 보이긴 합니다만은 앞선 경기 최민수 선수와의 경기를 통해서 변형태 선수도 아, 몸이 좀 많이 달아올랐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난투 이런 것들이 펼쳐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 최민수 선수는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심리적으로 많이 안정을 찾지 못했다라는 이런 측면이 좀 아쉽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도 이제 좌절하지 말고 꾸준하게 이제 브루드워를 즐기면서 소닉 스타리그에도 참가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우선 뭐, 예.
뭐 어쨌든 뭐 이름값은 박수범이나 진영화나 변영화, 아, 변형태 선수보다는 좀 못한 이런 선수라고 할지라도 현재까지 브루드워를 즐겨주고 있는 또 소중한 선수 중에 한 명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오늘 경기에서 자신의 장점을 보여주지 못하고 전패 탈락을 했다고 하더라도 아, 그 선수에 대한 실망감이나 이런 것들만 표출을 해주실 게 아니라 일단 최민수 선수에게도 많은 응원, 따뜻한 응원 이런 것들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그 현재 예, 지금 변형태 선수 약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약간 좀 그 선수들의 현장 스케치들을 조금 예, 그 화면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네, 그 지금 현재 또 소닉스타리그를 검색을 해주고 계신데 예, 현재 그 보시면은 네이버 검색어에 없습니다, 여러분.
네.
중요한 거는
아까 조금 전까지는 팔이었죠? 예, 그거, 그거 믿고 지금은 들어간 건데 <laughs> 없어졌어요.
네, 그렇죠.
네.
네, 변형태, 아, 지금 보시면 조일이 십육 강 진출, 진영화 선수.
네.
자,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laughs> 진영화 선수.
그렇습니다. 표정이 게임을 할 때보다 조금 더 밝은 이런 모습입니다.
<laughs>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게이머라는 것은 영광도 있지만 부담감도 있는 거라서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네. 자, 진영화 선수.
자,
아, 영화가 떴다. 옷. 이거, 그렇죠.
네.
꼭 어떻게 보면 포토샵 한 것 같아요, 느낌이. 자, 근데 옷입니다, 옷 진짜.
네, 옷입니다. 이제 가족티라고 그래요. 예, 가족티, 가족여행 가는 데 있어서 맞췄다.
네. 그렇죠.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변형태.
아, 변형태 선수.
아, 무섭죠?
예, 즐거워하는 모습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변형태 선수 이기고 굉장히 즐거워하는 모습인데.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이템베리 사이트 현재 아, 여기에 또 상단에까지 예, 현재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아,
대망의 팔 강 진출자를 내일 이제 대진표가 뜨면은 바로 이제 팔 강 진출자 이렇게 투표 기간을 이제 여러분들이 여덟 명을 뽑을 수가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이벤트 여러분들 가입하시고 어, 여기 보시면은 자세한 이벤트 내용들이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있는데 어, 뭐 이렇게 보시면은 쿠폰 받는 것도 있고요.
네.
회원가입 한번 하시면은 예, 그리고 아이템베이 앱을 다운받으신 분들 중에 어, 또 뽑아가지고 예, 현재 일만 마일리지, 마일리지를 서른 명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네.
자, 그리고 또 방송 중에 토요일 방송입니다. 토요일 방송 때 십육 강부터 하는 건데 여기에 저, 제가 원하는 키워드를 말씀을 딱 드렸을 때 여러분들 여기 오셔가지고 이벤트 참여를 뭐 소닉 스타리그다 이렇게 해서 어, 먼저 제가 멘트를 쳤을 때 그걸 빨리 치신 분에게 예, 빨리 치신 분에게 여기 보시면은 매주 오십 명, 선착순 오십 명에게 오천 원을 예, 주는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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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어떤가요?
네, 그죠? <laughs> 소닉 백육십도 예, 뭐 이런 것도 왠지 아이템베이에서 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런 부분들을.
그렇습니다.
네, 아, 들어왔습니다, 두 선수. 자, 그렇죠.
진실은 숨길 수 없는 거니까요.
<laughs> 네, 박수범과 변형태 선수의 경기인데요. 신풍운입니다. 여기서 한 명 탈락이고요. 한 명은 십육 강 올라가는 겁니다. 경기 가보도록 하죠.
Waste my time with further education. Forget what we know, it's just a big show. What they want to control. So jaded, frustrated, it's all so complicated. Passion, no passion surrounds me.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한 시 노란색 프로토스 박수범, 일곱 시 빨간색 테란 변형태 선수예요. 자, 변형태 손 많이 풀렸어요, 지금. 자, 지금 네, 자, 자막 이제 들어갈 겁니다.
네.
예, 일곱 시 변형태 선수인데 어, 우선 뭐 두 선수, 변형태 선수 손이 많이 풀린 상태고 박수범 선수 또 변형태 선수의 플레이를 보면서 무언가를 좀 생각을 했을 것 같은 프로 정신 빨라요.
네. 그렇습니다. 뭐 압박해서 진짜 맞받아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 선수에게 끌려가다 보면 언제 어느 타이밍에 아, 자신에게 공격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기왕이면은 더 상대가 공격적이라면 나는 더 공격적으로 해서 완전히 좀 기가 질리게 하겠다.
네, 그렇죠.
변형태를 수비하게 만들면 됩니다.
맞습니다. 예.
공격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수비하게 만들면 되는 거죠.
아, 아까 그래 추천에서 말했거든요.
예. 그렇죠.
공격은 세지만 방어 약간 약하다라는 평을 받은.
수비는 그렇죠.
예.
수비는 별로 해본 기억이 없어요.
그렇죠.
예, 졌거든.
공격이 방어죠.
예, 공격이 최선의 방어고 공격하다가 안 통하면은 그냥 쥐치고 나가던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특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박수범 선수가 오히려 심리적으로 오히려 역으로 찌르고 들어갑니다.
네.
네, 공격적인 선수는 수비적인 선수를 많이 상대해봐요.
아, 네.
그런데 공격적인 상대를 만났을 때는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굉장히 좀 곤혹스러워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야, 이거는 진짜 박수범 선수가 경기 보면서 생각했던, 와.
네. 네. 상대방의 그 장점 자체가 좀 약점이 될 수 있도록, 예, 그리고 이제 더 공격적인 상대로 공격적인 상대를 더 공격적으로 밀어붙이면서 좀 혼란스럽게 만들겠다라는 박수범 선수의 생각.
네네.
아, 진짜 진영화 선수가 자, 가스 견제까지.
예, 그렇죠.
진영화 선수가 아까 그, 아, 승자조 첫 번째 경기, 아, 두 번째 경기 끝나고 그런 얘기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무슨 멘사 회원이냐.
네네.
이런 얘기를 박수범 선수에게 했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진짜 박수범 선수가 머리를 잘 써가지고 오긴 오네요.
네, 그렇죠. 잘 썼어요.
물론 이렇게 해서 경기를, 어, 경기가 운영이 안 돼서 지는 경우도 있고, 물론 이 단계 자체가 모든 승패를 다 증명해주지는 않습니다만은 현재까지 하는 플레이를 놓고 봤을 때 박수범 선수가 컨셉을 굉장히 잘 잡네요.
예. 네네. 잘 잡았어요. 너무 잘 잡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그 공격적인 선수에게 오히려 공격적으로 온다 하면은, 예, 뭐 물론 변형태 선수도 그래, 너 그렇게 하면 나도 한번 그렇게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박수 선수가 먼저 칼을 꺼내 들었거든요, 지금.
<laughs> 예. 네. 까다로워하는 걸 너무 잘하네요. 테란 종족 자체가 변형태가 테라, 변형태라서 까다로워하는 게 아니라 테란 자체가 좀 까다로워하는 이런 수를 잘 던지네요, 박수범 선수가.
예. 그렇죠. 아, 이거는 지금 zealot 한기가 나와 있고 지금 안 보여주고 가만히 아직 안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zealot 올 게 분명하니까, 아, zealot 올 게 어느 정도, 아, 예상을 할 수 있으니까, 예, 심시티까지 해놓는, 뭐 분명하지는 않아도 아직 정찰은 못해서.
네. 자, probe 한기 가스 들고 돌고 있는데요.
네.
이러면서 command까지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이거는 강요한 거예요, 박수범 선수가.
예, 그렇죠, 그렇죠.
결국은 강요한 겁니다.
자, 강요하게끔 하고 자신의 압박을 주로 zealot이 들어옵니다.
네. 네, 가스 깼고, 그 다음에, 아, 마린 둘 정도 있기 때문에, 자, 에스씨브이, 자, 컨트롤 싸움입니다.
네. 아, 변형태 선수 그래도 심티 잘해놨거든요, 지금.
네, 기본적으로 잘 해놨고요.
zealot 한 개도 더 올라와요. 한 마리와 두 마리의 차이는 크거든요. 자, 그러면서 박 선수는 게이트에서 계속 zealot 찍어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센터.
네, one zealot, one zealot, one zealot 가면서 앞마당 가겠다라는 거.
아, 마린.
에스씨브이 셋 정도 붙여놓고 싸우면은 되거든요.
네. 자, 어,
자, 어, 왼쪽, 왼쪽에 있는 zealot, 왼쪽 zealot 먼저 때렸어야 되는데, 어, 자.
네. 마린 한 개 빼야 됩니다. 피 많이 따랐어요.
네.
자, 이러면서 zealot 한 기, zealot 두 기까지.
네. 아, 이런 거, 뭐, 어쨌든 막는 건 막는 거라도 되게 좀 까다롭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마린이 제 위치를 못 찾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아, zealot 한 기가 잡히고요. 예.
잡았습니다.
자, 여기 zealot 한 기 또 있습니다, 지금.
네. 그래도 뭐 아주 귀찮지 않게 어느 정도 이제 막아내는 모습입니다.
네.
에스씨브이 자체도 병력이라서.
자, 이러면서 앞마당 멀티 준비하고 있는 박수범.
네. 마린 생각보다 많이 찍게 만들고 그러면서 앞마당 하는 이런 과감한 수.
자, 이러면서 zealot 한 기가 아직도 살아있거든요. 팩토리 올라오고 있고요.
네. 예. 이제는 막아야 됩니다.
예. 자, 앞마당 멀티 준비하고 있는 자, 변형태 선수입니다.
네.
자, zealot 계속 압박 줘요, 박수범.
까다롭게 하네요.
예, 지금 사 킬까지 한 zealot이 아직까지 살아있고요.
네.
에스씨브이 또 잡히죠, 그는.
예.
아,
야, 어, 견제 잘하네요.
견제 정말 잘하는데요.
<laughs> 네, 박수범.
예, 아까 진영화 선수에게 견제당했던 걸 이 경기에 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에스씨브이 또 그래도 빼고 있어요, 변형태.
야, 이 뭔가 이렇게 동물원에 붙잡혀 있다가 이런 그 케냐의 고, 고, 어, 공원으로, 그러니까 대자연으로 돌아간 이 톰슨 가젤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아, 네. 예, 예, 그렇죠.
굉장히 몸놀림이 가벼워졌어요.
정말 가벼워졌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야, 동물원에서 풀려난 이런 어떤 그 야생 짐승 같은 아 이런 그 멋진 컨트롤 보여주면서 자, one gate zealot 찌르기로 결국 벙커까지 강요를 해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앞마당 command 올리지도 못하고 있고요.
이야, 예, 지금 그러면서 자신의 앞마당 성공, 그 다음에 probe 찍으면서 tech도 올리고 있고요.
아, 네.
야, 변형태 선수 대충 어느 정도 이제 아, 막아야 되는데 빨리 못 막았어요. 지금 은근 피해 심합니다, 지금 이거.
이거는 피해가 은근히 커요. 은근히 큰 게 아니라 엄청 큰 거죠.
예. 예, 계속 지금 에스씨브이 죽어나가고 marine 꾸준하게 눌렀고 vulture 지금 나오지도 않았는데 marine 컨트롤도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야, 안 돼요, 안 돼요.
야, 박수범.
박수범, 야, 정말
예, 이거 factory add-on도 못 붙였잖아요.
그렇죠.
이러면은 탱크가 좀 늦게 나오기 때문에 이걸 뭐 dragoon, dragoon 나오는 것도 나오는 거지만 앞마당에 command center를 못 내려앉힙니다.
dragoon이 나와요. 그렇죠. 시간이 계속 지연이 되는 거죠.
예, vulture도 지금 소용없고요.
아,
자, repair 해가면서 아, 역시 이제 예, 저 dragoon은 잡긴, 잡기는 잡겠습니다만은 박수범 선수가 현재까지 신내는데 아주 성공을 했고요.
네.
이게 모두 다 이제 본진 one gate, 그 다음에 전진 one gate, 이렇게 게이트웨이 두 개에서 상대방의 일꾼, 그 다음에 tech 모든 걸 다 지금은 아, 늦춰놨기 때문에 박수범 선수는 dragoon 배치를 이제 상대방 언덕 위쪽으로 올라갈 필요도 없어요.
그렇죠. 네.
상대방 앞마당 쪽에다가 이제 dragoon 한 둘 정도 배치해놓고 그러면서 자신은 이제 tech 확보하고 본진에서 게이트웨이 두 개 더 올리면 됩니다.
맞습니다. 우선 이러면서 뭐 지금 탱크 또 찍어내고 있고, 자, 어쨌든 vulture하게 돌리고 있는데요, 지금.
네. 네, 당할 수만은 없으니까.
예, 그렇죠. 당할 수만 없기 때문에 변형태 선수 뭔가 해보려고 그러지만, 와, 박수범이 우선 힘은 완전히 빼놨어요.
네,
이제 넌 방어하게끔 했어요. 지금 변형태 선수 방어하게끔 만들어놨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robotics 확보해가면서 게이트웨이 두 개 정도는 더 올려야 박수범 선수도 아, 되는 타이밍이고요.
네.
볼까요? 박수범 선수 본진.
정말 그 게이트,
네, 두 개, 네 개, robotics, 아, 세, 두 개 더 올렸고, 예, 말씀드린 대로 이제 robotics까지 확보, 안정, 안정을 꾀하는 이런 모습이고, 변형태는 무조건 내려가야 되는데요. 지금 앞마당에 command center 내리는 것 자체가 지금은 아, 출발입니다.
네,
예, 그게 이제 출발이에요.
힘들어요.
힘들어도 그렇게 해야 돼요. 안 그러면 경기를 못 이깁니다.
그렇죠. 네, 지금 탱크 한기가 안 보이고 있고 mine으로서 방어를 할 생각인 것 같네요.
네, mine으로 방어하고,
하지만 박수범 선수가 mine 까는 거 소리가 들리죠?
네, 컨트롤로 이거 대박 실수만 안 하면, 어우!
자, 컨트롤 해줘야 됩니다. 아우, 이거는 mine 위치 대박이네요.
야! 네, mine이, mine이, 어, 어떻게 이제 매설이 좀 잘 돼서, 네, 자,
예. 아, 이거는 컨트롤 좋아요.
예, 무술 배운 dragoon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지금 택견을 어우, vulture를 괜히 때려가지고 예, 잘못 빼었네요.
어, 잘못 배웠네요. 좀, 예, 좀 그 좋은 도장에서 그리고 이제 아, 뭔가 이제 공식적인 어떤 그 자격증이 있는 사람한테 배운, 배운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박수범 선수 약간 들어 컨트롤이 이상하게.
네. 음, 대실망인데요. 대실망 컨트롤.
네. 아, 그러면서 또 아둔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네. 아둔에다가 테크를 바로 이제 네, 잘못 배웠다니까요.
아, 진짜 잘못 빼었네요. 예. 그렇네요. <laughs> 집 또 많이 터지는 dragoon.
예. 동네에서 괜히 아, 나 예전에 무술 좀 했어. 그러니까 나한테 배워. 괜히 아, 이렇게 이제 돈 내고 비싼 돈 내고 도장에서 한 몇만 원씩 내고 배우지 말고 한 단돈 만 원에 내가 알려줄게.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서 배웠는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도 처음 하는 거였다는 거.
예. 아!
네.
예, 이제 또 맞고 있는, 아, 진짜 잘못 빼었네.
잘못 배웠어요, 무술을!
이거 너무 실수 많이 해요.
그렇습니다.
아, 박수호.
네. 아, 잘못 배웠어요.
돈 몇만 원 아끼려다가 지금 엄청난 돈을 잃었어요.
음.
박수호 선수 어쨌든 dragoon도 계속 찍어내고 있고요.
네.
쓰리 게이트.
그렇습니다. 태권도를 배우려면은, 택견을 배우려면 한국에서 배워야지, 뭐 저기 무슨 케냐 이런 데서 배운, 배우면 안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자이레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짐바브웨 이런 데서 태권도 배우면은 아, 안 되거든요.
네. 지금 박수 선수가 거기서 배운 것 같아요, 약간.
예, 약간 좀 그 아프리카 쪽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쨌든 세시 쪽 멀티를 가져가려는 마인 어쨌든 하나 박혀 있고요.
네, 저런 거 이제 제거를 해가면서 빠르게 이제 아비터 준비했었었거든요.
네. 자, 우주한기.
자, 보죠. 이제 테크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자, 지금 테란은 와.
여기 <laughs> 원팩이에요. 아직도 원팩입니다. 아, 진짜 우울한데 그래도 이제 아직까지는 뭔가 지금은 앞마당 쪽에 자원이 주어졌으니까 그것을 바탕으로 이제 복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박수범 선수의 상황 볼까요? 여긴 테란 원팩이었고 투팩째 올라갔고요.
네.
여기는 벌써 사실 캐리어를 가도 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태영이 형이 좋아하는 걸로, 예, 좋아하는 걸로 몇 년째 밀고 있죠.
엄청 좋아하시죠. 예.
네, 그거밖에 없어요.
<laughs> 예.
캐리어를 빼면은 남는 거라고는 그 형이 이제 포지 더블넥 이런 거밖에 안 남습니다.
네. 네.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인생에서 이제 어, 자신의 인생을 바꾼 유닛 캐리어, 그리고 인생을 바꾼 건물 어, 포지, 그리고 이제 더블넥, 예, 이런 것들, 음, 그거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포지죠. 네. 포지 더블랙. 네. <laughs> 어, 근데 이게 진짜 사실 네.
장, 장삼 이천입니다.
어, 이게 근데 그 멘트가 진짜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사실은 진짜.
그러니까 평소에 행실이 <laughs> 예, 농담입니다.
<laughs> 네. <laughs> 자, 드론들 내려오고 있고요, 지금.
네, 굉장히 그 김태형 해설은 좀 굉장히 얌전한 편이죠.
자. 예, 맞습니다.
예, 방송에서 컨셉 자체를 약간 망나니로 잡아서 그렇지.
예, 진짜. 그쵸, 되게, 네.
<laughs> 예, 그 굉장히 좀 양반입니다, 그 형이.
네, 맞습니다. 어우, 지금 드론들.
네, 웃자고 하는 얘기였고요.
자, 세시 멀티까지 또 먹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멀티 먹어도 뭐 누가 와서 뭐라 그러는 사람 한 명도 없죠. 원래는 기본적으로 이제 저렇게 트리플 먹는 타이밍에는 vulture가 와서 뭐라, 아, 이거 뚫렸는데요.
없죠. 예. 아, zealot들 셔틀 내리고요.
그냥 뚫리겠는데요.
이거는, 예, zealot의 탱크 두 기가 그냥 이럴, 이럴 것 같습니다.
예, 정면에 이거 입구 쪽 그냥 아, 돌파! 시간 안 주고 그냥 바로 돌파 시도했는데 오히려 공격적인 상대를 상대로 더 공격적으로!
아, 예, 박수 이걸 깨야죠. 이 서플.
네. 그렇죠. <laughs> 예.
서플. 지금 완성되기 전 서플 깨야 되는데, 아, dragoon에 드랍을 해서 탱크 한 개씩 끊어줄 생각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 two dragoon 또 왔어요.
예, two dragoon 잡았고요.
한 개 잡히고요. 태워야죠. 와,
입구 쪽은 리페어하느라고 돈 다 썼어요.
박수 선수. 예, 리페어하는데 돈을 이제 다 쓴 변형태 선수거든요.
네. 자, 이거 잘 깨지는 거 깨면 될 텐데.
네.
네. 저거 <laughs> 무술을 잘못 배워서.
계속 이상한 걸 때렸네요. 그렇죠. 아니, 지금 때려야 될 부위가 있는데 자꾸 이상한 곳을 때리는 박수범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건
이야. 자, 선물로. 자, 이젠 막혔어요.
네, 다시 한번 막혔고요, 변형태 선수.
네. 뭐 사실 막아도 막은 게 아니죠. 아까 이런 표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아, 얼굴로 내지르는 공격을 얼굴로 막은 거라고. 상대방의 주먹을 얼굴로 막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막긴 막았는데.
예, 그럼 데미지를 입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이 데미지 입죠. 아비터가 나올 때가 됐는데요.
예, 아비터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까 한참 전에 준비를 했어요.
그렇죠.
예, 해서 이제 음,
아비터 준비했는데 우선 이 싸움 때문에 박수범 선수 신경을 좀 못 쓴 것 같은.
네. 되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변형태 선수.
자, 근데 변형태 선수도 이렇게 좀 뭐 당하면서도 다음 경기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네.
이제 스캔 다 긁어보고, 예, 아직 그 치명타를 입지 않은 상태이긴 하지만 내상이 워낙 심해서, 예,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멀쩡해 보일, 보일 듯, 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속은 다 이미 그 데미지를 입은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변형태 선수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 지금 포기한다고 해도 뭐라 그럴 사람이 없을 정도로, 예, 박수, 박수범 선수가 지금 멀티하는 상황 보십시오.
네. 네. 그렇죠. 힘들어요.
트리플 폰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넥서스까지 쭉 일자로 다 먹었습니다.
네.
아무도 뭐라 그러는 사람이 없어요.
아, 그래도 변형태 선수 변수를 조금씩이라도 만들기 위해, 예, 지금 이런 시도를 하는 거는 좋습니다.
네. 네, 시도는 그냥, 근데 지금은 시도는 그냥 시도일 뿐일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시도하면 박수범 선수 여섯 시 가져와요.
네. 이건 바, 올멀티. 그냥 이건 시위성 멀티. 왜 안 나가느냐.
예, 예, 그렇죠.
시위성 멀티예요.
자, 박수범 선수도 자, 어쨌든 아까 변형태 선수를 한번 이겼었던 그 기운이, 예, 좀 남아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예, 끈질기게 이제, 어, 시도를 해가면서 뭔가 이제 변수를, 아, 몰래 멀티를 활용을 해서 변수를 만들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갈 길이 아직 멉니다.
네.
만약에 백 미터 달리기로 치면은 박수범 선수는 거의 구십 미터에 다다른 이런 상황이고 변형태 선수는 이제 한 십오 미터 이 정도입니다.
그렇죠. 네. 자, 토끼와 거북이의 이야기처럼 어, 변형태 선수가 진짜 끈질기게 버티면서, 예, 이쪽 라인 다 이쪽 먹고 열두 시까지 먹고, 예, 한번 반반 싸움을 하면 좋겠지만 박 선수가 안 놔두겠죠. 그렇게.
네, 아비터가 이미 떴어요.
지금 뭐,
변형태 선수는 업도 제대로 안 돼 있었을, 안 돼 있을 이럴 만한 타이밍인데, 만약에 박수범 선수가 진짜 희대 발전투로 어, 한 다섯 번 정도 잘못 싸워주고, 아, 지금 한 그 넥서스가 다 터지고, 변형태 선수는 멀티 두 군데가 돌아가고 이러면은 모릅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예.
아, 그렇죠.
근데 웬만해서는 발전투 다섯 번까지는 안 하죠.
네, 절대로 그렇게 나올 일이 없죠.
네.
자, 이러면서 박수범 선수 dragoon들 내려가는데 공일업된 dragoon.
아, 전성기.
네, 전성기의 박수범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변형태 선수 병력이 아, 정말 많이 없긴 하네요. 이거 리콜 한 방이면은 다 터질 수 있어요.
진짜요?
<laughs> 아, 예. 다 터지진 않아도, 예, 앞마당과 동시에 타격을 줄 수가 있죠, 박수범 선수.
<laughs>
아, zealot 많아요.
네, zealot 많습니다. 그냥 뭐 본진에 리콜하고 뭐 정면으로 들어가도 한번 들이받아도 됩니다.
네.
게이트도 많기 때문에 추가 병력으로 상대방에 오는 병력 다 막을 수 있어요.
그렇죠. 아, 공일업된 zealot, 테란도 공일업이긴 한데, 자, 뭐 stasis field를 써도 되고요.
네, 아.
뭘 할 게 많아요, 지금 아비터가.
얼리기 딱 좋죠. Stasis field 쓰기 딱 좋죠.
에, 아, 어, 박수범 선수 왜 이렇게 고민하죠?
진짜 좋은데? 너무 좋은데? 네, 너무 좋은데?
어, 왜 이러죠?
어, mana 있을 텐데요.
일부러 이러는 건가요, 박수범? 자, 병력들 일부러 지금 어, 뭔가 뭐 실수적인 부분일 수도 있지만, 예, 이런 상황에서 실수가 나올 일은 없죠.
네. 예, 인공, 인공지능 컴퓨터 같은 이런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제살 깎아먹기예요.
예, 그렇죠.
네.
자, 이거는 변형태 선수 열한 시 멀티까지 걸리죠. 이거는 돌아 올라가면은.
네. 왜 멀티도 안 하고 그 본진에만 있을까? 그러면 뭔가 있을 거야.
네.
의심 안 할 리가 없죠. 저 멀티는 돌아가게 놔둬도 됩니다.
그렇죠. 예, 아.
예. 에스씨브이 새로 뽑고 있기 때문에 저기다가 오히려 자원 당분간 쏟아붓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zealot 하나만 보내도 되는데.
자, 마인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vulture까지 있고요.
네.
이거는 자, 올라가는데요. zealot 네 기.
상대방이 들이받아주지 않으면 어디 Stargate 안 올라가나요? 지금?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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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예요.
아, 여기 게이트네요. 어, 이러니까 또 이천삼 년도에 했었던 이천이 년도인가요?
예, 이천이 년도.
육십 게이트라고요? <laughs> 옛날에.
예, 오십 게이트.
예.
이재훈 선수하고 이윤열 선수 경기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거 제가 중계했는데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오십, 오십 게이트였나요? 저 잊어버렸거든요.
예, 오십 게이트였어요. 오십 게이트.
어, 그랬나? 육십 게이트 아니었나요?
예. 어제 제가 봤어요, 거기.
어.
영상 또 심심해서 찾아봤는데, 오십 게이트 그 이재훈 선수하고 이윤열 선수.
네. 네, 이제 하도 옛날 그 엠비씨 시절이라 갖고요.
예. 그렇죠. 그게 역전을 당했었죠.
엠비씨 게임. 그게 역전당했어요. 진짜.
진짜.
예, 캐리어 오는 거 다 맞고, zealot dragoon high templar 뭐 오는 거 다 맞고, 그 경기 역전당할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 못했던 상황에서 역전이 나왔거든요.
<laughs> 예. 아. 그렇죠.
그게 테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네, 그때를 연상하면서 지금 플레이를 하는데, 일단은 나가야 뭔가 이제 그 싸움이 될 텐데, 이게 들어와 주지 않으면 정말 그때 이재훈 선수는 무조건 들어왔거든요.
우주방어하고 있어요, 지금 변형태 선수. 아. 무조건 들어갔죠.
예, 게이트웨이 보십시오. 아유,
자, 이러면서 지금 dropship
야, 여기 무슨 아파트, 아파트 단지가 돼 있어가지고요.
탱크 한 개가 벌써 두 개입니다.
네.
아, 게이트 진짜 많네요.
네.
자, 여섯 시도 dropship 떨어지는데요. 여섯 시 dropship!
dropship이 떨어진다는 거죠.
예, 아, dropship도 병력이 떨어지는 거죠.
예. dropship이 공, 공중에서 떨어져 병, 병력이 떨어질, 떨어질 병력은 없었어요.
<laughs> 병, 병, 네.
네.
그렇죠. vulture 다 내렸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아, 생각이 다시 쪽 압박 주고, 앞마당 쪽.
네. 애드립은 이런 겁니다.
네, 그렇죠.
예, 다리를 건, 다리를 건너는 모습을 보면서 다리가 후들거릴지도 몰라요. 이런 걸, 예, 애드립이라고 치면 안 되고요.
네.
네.
<laughs> 그렇죠. 그건 약간 좀 개드립이죠. 네.
그렇죠. 예.
네. 자, 어쨌든 지금 박수현수 너무 안 들어가고 있어요.
네, 뭐 이거는 선택은 박수범 선수가 할 수 있는 거고 변형태 선수는 들어와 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어, 네.
지금 들어와 주기를 바라는데, 자, 여기에서
<laughs> 자, 들어왔네요.
자, 리콜!
아, 리, 야, 이거는, 이거는 세즈필드까지.
야, 이거 네, 그냥 한번 쇼
예, 아, 맞죠, 이거는. 이 병력은.
맞죠? 자, 이런 게 앞으로 대여섯 차례 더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full up 될 때까지 테란 병력이.
예, full up 될 때까지 하면서 멀티 하나씩 가져가야 돼요, 테란은.
프로토스는 지금 전멀티 다 해도 되거든요.
그렇죠. 이건 지금 여섯 시까지 지금 진영화 선수가 경기 이기고 나서 채팅하는 그 모습이 이제 보였는데, 선수가 어, 변형태, 형태형 시간 맞나 보네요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네요.
네.
<laughs> 진영화 선수가.
네.
자, 우선은 뭐 게이트에서 계속적인 명령을 찍어내고 있는 박수범 선수.
그렇죠. 그렇습니다. 뭔가 확실하게 지금은 어, 아, 이건 뭐 시위성이죠.
아,
command center 가봤는데, 예, 여기에 잔뜩 지금 건물이 지어져 있고, 자, 공식적인 어, 그 게이트웨이의 양을 좀 깨보겠다 이런 생각 지금 세고 계신 건가요?
예. 네, 열일곱 개까지 있고요.
네.
본진까지 세면은 <laughs>
세기 싫습니다, 저는. 네. 게이트웨이가 그냥 많다라는 것만.
서른두 개입니다, 지금.
네.
야, 서른세 개 센터까지.
네.
어, 이거 박선수 계속 짓는데요.
예. 진짜 육십 게이트 나오겠는데요?
<laughs> 그렇죠.
오십 게이트를 뛰어넘는 육십 게이트.
예.
게이트 짓느라고 자원 다 써서 병력이 없어서 죽었다. 뭐 이런 그, <laughs> 어, 전설적인 이야기가, 어, 떠도는 이런 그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죠. 지금 공일업 방일업이거든요.
네. 자, 밀어내고 멀티 해야죠.
자, 공이업입니다, 박수범 선수는.
네.
자, 변형태는 여섯 시. 자, 먼저
공이업이요? 박수범 공이업밖에 안 됐나요?
공이업입니다. 예, 공이업.
자원을 <laughs> 업그레이드에 안 쓰고 순 딴 데다가 썼네요. 예.
예, 딴 데다 쓴 것 같습니다.
네.
아까 그 못 배운 택견에 쓴 것 같아요.
네.
자, 어쨌든 게이트 많고요. 포지 업그레이드 돌아오고 있죠, 지금.
네.
자, 이거 지금 탱크들까지. 야, 이거 여섯 시 멀티 그래도 압박을 가하는데, 자, 유리하게 달려들면 안 되죠, 박수범 선수도.
네.
어, 근데, 자, 너무 유리하긴 하니까요.
달려들어도 돼요. 근데 지금은 <laughs> 예, 자원이 써도 써도 지금 있는, 예, 이런 상황이고, 지금 예, 싸우는 병력보다 게이트웨이에서 병력이 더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막 싸우는 거예요, 그냥.
예. 아, 스테이필드까지 예. 아, 에스씨브이들까지 와요.
예.
에스씨브이들까지 변형태.
자, 에스씨브이까지 어찌됐든 막아보겠다.
아, <laughs> 변형태.
아, 캐논 하나 제거 안 해갖고 에스씨브이가 여섯 시로 갔다 에스씨브이 다 죽어요.
그렇죠. 아, 드라운드를 그래도 녹긴 녹긴 녹이네요.
예. 네.
그래도. 와, 공격 방위력이 힘.
네, 그래도 이제 게이트웨이가 너무 많아요.
네, 그냥 뽑으면은 세네 부대가 나와요.
예. 그렇죠.
한타 한 병 싸우, 아니 한 방 싸울 병 뒤에 나오는 거죠.
그렇습니다. 죽었던 병력 고스란히 또 나와요.
아,
한 구역에서만.
예. 아, 게이트.
이거는 진짜 속수무책인데요, 말 그대로.
박수범 선수. <laughs> 자, 탱크들까지.
네.
아홉 시 멀티 그래도 먹었습니다, 변형태 선수.
자,
이거 만약에 이제 역전당하면 박수범 선수 진짜 <laughs> 예, 말 안 되는 거죠.
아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laughs> 네.
예, 그렇죠.
역전을 뭐 당할래야 당할 수 없는. 지금 소닉이 가서 경기를 해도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렇죠. 뭐 그 제가 마우스를 잡아도 이길 수가 있는 그만큼 유리한 상황이죠.
네, 그 정도로 이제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어놔서 박수범 선수는 그냥 자신이 병력이 쥐어지는 대로 그냥 가서 계속 싸워서 소모전만 해도 되는 이런 상황이고요.
네. 그렇죠. 자, 네.
변형태는 이런 전투를,
어, 예, 마인 이제 터지면서 들어가네요.
병력을 남기는 전투를 몇 차례나 더 해야 됩니다. 아직 한참 남았어요.
아, 한참 남았죠. 한참 남았는데 이병력 잡히면 안 돼요.
네, defensive 매트릭스 걸어봐도 소용이 없습니다.
아, 그렇죠. 지금 현재 이윤열 선수가 그렇죠. 변형태 선수 같은 소속인데 지집니다.
지지.
자, 이렇게 되면은 변형태 선수 어쨌든 첫 게임 이런 식으로 지면 좀 심리적인 타격이 좀 가죠?
그렇습니다. 뭐 아무래도 기분 나쁘죠. 예, 그런데 이제 박수범 선수도 뭔가 깔끔하게 이겼다라는 인상을 안 주기 때문에 예, 두 선수 모두 다 비슷하다고 보고요.
네. 자, 그렇죠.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일 대 영으로 예, 변형태 선수가 지고 있는 상황. 박 선수가 첫 번째 굉장히 재밌는 경기를 또 펼치면서 어, 경기를 마무리하네요. 자, 다음 경기 예, 최종전이기 때문에 광고 영상 보고 투혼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